뭐 가지고 있냐? 마고 열매 좋지. 손가락 흔들기 공격. 손가락 흔들기. 손가락 흔들기. 손가락 흔들기. 띠. 구독. 어서와라. 오늘 이제 손가락 흔들기 배틀인데, 이번에 포켓몬스터 스페셜 레이팅이 전설의 손가락 흔들기만을 이용해서 배틀을 하는, 네, 그런 배틀이에요. 그래서 손가락 흔들기 6마리 중에 한 마리만 선출하고 그 1대1 손가락 흔들기를 겨루는, 네, 그런 레이팅입니다. 우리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왕에 스페셜 레이팅이니까. 언제 시작해요? 할게. 눈치 주네. 시작해야지. 요가렘. 저도 요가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남자, 상남자예요. 상남자 지금. 좋아, 매우 좋아요. 예. 아, 여기 저렇게 해야지. 눈살이 추잡하게 6마리 다 준비해오는 것보다는, 예, 그냥 단 한 마리로, 예, 나는 니 승리한다. 예. 노빠꾸 한 마리, 진심 노빠꾸 한 마리. 매우 좋죠, 상대방님. 네네네네네네네. 아, 좋은 방법이에요. 좋은 방법이죠, 그것도. 상성이 불리야. 야! 뭔 상관이야. 5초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손가락 흔들기는. 손가락 흔들기 사용합니다. 네네네네. 손가락 흔들기 공격. 내가 스피드가 빨라요. 좋은 선택이에요. 띵. 번개가 나왔다! 잠깐만, 약하지 않냐? 아, 좋은 게 아니야. 약하지 않냐? 번개? 약하지, 마비? 마비? 아니, 스텔스록인가? 나쁜 음모가 나왔다. 아니, 상관이 있는데? 나쁜 음모 좀 불안한데요? 나쁜 음모 좀 불안한데? 나쁜 음모. 예. 좀 불안한데? 일단 봅시다. 손가락 흔들기 공격. 땡? 섀도크루 하나 더, 그거 존나 좋지 않냐? 잠깐, 섀도크루? 섀도크루 존나 좋지 않나? 좋아요, 좋아요. 섀도크루, 울트불트면 상관없어. 굳이 울트불트면 따위. 야, 색깔 좋지 않나요? 색깔 좋은데? 지옥 찌르기! 예, 많이 많이 찌르십시오, 형님. 아, 나쁜 음모하고 존나 센데? 잠깐만, 존나 센데? 지옥 찌르기 존나 센데요? 손가락 흔들기? 예. 우리 둘 다 잘 나오는데, 지금? 띵. 플라잉 프레스! 역시 운빨 같은 게임! 아, 적성 찾았네. 예. 싱글이 아니라, 예, 손가락 흔들기에 재능이 있었습니다. 싱글에서 운 존나 안 좋더니, 예, 손가락 흔들기 운빨 개쩔어요. 역시 여기 재능충, 여러분들. 네. 적성을 찾았습니다. 앞으로 손가락 흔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강두천, 진심. 예. 예, 우리 자와님. 상대방은 짜랑고우고 옷, 짜랑고우고 옷. 나는 나란티스 옷. 예. 남캐옷, 여캐옷. 좋습니다.
지랄치! 예, 항상 지라치를 꺼냈다. 지라치 팬텀 대면이라 팬텀이 유리하지 않나요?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이거 내가 최저폭이긴 한데 우선 여기선 나는 손가락을 흔들기겠습니다. 지라치의 손가락 흔들기 공격. 띵! 얼다세계? 어? 어? 아, 스피드, 아, 괜찮아. 아, 승리! 끝! 승리하였습니다. 승리하였다. 예, 좋습니다, 여러분. 아, 이게 게임이지. 아, 지옥 찌르기까지? 얼마 나냐, 근데. 깨달해? 좋아요. 이거 끝났지? 아, 울퉁불퉁매 상관없어요. 아, 발버둥 시작합니다. 예, 상대방 지라치 펌프. 적극적인 발버둥 시작합니다. 예, 아, HP 반동들이 들어갑니다. 예, 손가락 흔들기 공격. 예, 잠재 때 선하다. 뭔 기술이야? 아, 나 그거 이제 춤추세 정용기. 끝. 승리. 좀 너무 팬텀만 냈어요, 솔직히. 예, 요가를 내겠습니다, 이번에는. 맞아요. 좀 다른 거 좀 내줘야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또 지루하잖아요. 개템부스 한번 내주세요. 이 다음에 한번 낼게. 예, 요가렘. 팬텀. 이런 젠장. 사내의 박치기, 사내의 박치기, 사내의 박치기. 신의 노조부터 여러분들 사내의 박치기 나옵니다. 요가렘이 사내의 박치기 들어갑니다. 야, 팬텀님 입 벌리세요. 예, 손가락 흔들기 공격. 상대 팬텀의 손가락 흔들기 공격. 사이코 브레이크다. 어? 운잘러 새끼. 운잘러 새끼. 사이코 브레이크 실합니까? 암석포. 좋습니다. 세지? 죽지 않냐? 암석포! 위력 150! 암석포! 예. 근데 사이코 이거 빗나가? 암석포도 빗나가요? 혹시 손가락 흔들기로 쓴 암석포도? 여러분? 네. 덤벼라. 그 뭐냐, 돌살이 진화형이 뭐예요? 돌살이 진화형이 껍질 깨기하고 암석포 바이제트로 쓰거든요. 레이팅에서는. 참고하십시오, 여러분들. 옹골참으로 버티고 껍질 깬 다음에 바이제트 암석포로 깔끔하게 1kill하고 시작. 예, 그런 거 많이 해요. 지라치를 조지는 개탕부승.
암펠리퍼, 맞아. 뭐 가지고 있냐? 마고 열매 좋지. 손가락 흔들기 공격. 손가락 흔들기. 손가락 흔들기. 손가락 흔들기. 띵! 암해머. 아, 이거 씨, 개없으면 이기는 건데, 지금. 암해머면은 개없으면 이기는 건데, 진짜 걔 이름 뭐예요, 여러분들. 암해머면은 우리 지금 요가렘이었으면 구해먹을 때 암해머로다가 그냥 깔끔하게 승리한, 쓰레기입니다. 두 번 다시, 니도토 치카이마생. 예, 두 번 다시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네, 쓰레기입니다. 개템보승. 네, 개 쓰레기고요. 예, 개 쓰레기고요. 두 번 다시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좋아요. 침착하게 손가락 흔들기. 띵! 흔들흔들 댄스?
아, 안 돼!